안녕하세요. 모바일 어플 개발 채널 YSKO TV 고박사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삼 회에 걸쳐서 어, 핀마이크와 USB 콘덴서 마이크, 그리고 마이크와 이어폰에 대한 현극과 사극에 대한 차이점에 대해서 삼 회에 걸쳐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초보 유튜버 길잡이 시리즈 제삼십일 강 어, 스마트폰으로 해서 웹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드로이드 웹캠이라는 어플을 갖다 이용을 해서 스마트폰과 그 다음에 피씨에다가 어플을 깔아, 설치를 한 다음에 충분히 스마트폰으로도 어, 웹캠을 갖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저도 이제 어, 스마트폰을 갖고 있는데요. 음, 갤럭시 에이 구십이고요. 실제 지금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는 어, 갤럭시 에이 팔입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제작했던 스마트폰이고요. 지금 보시는 화질이 그대로 어, 보여주고 있고요. 어, 지금 여기 위에 상단에 보시는 어, 그, 그 엘이디 전광판 관련된 스마트폰, 이것도 어, 엘지 거 지 포입니다. 이렇게 재활용을 하고 있고요. 어, 참고로 어, 현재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예, 화질이 괜찮기 때문에 굳이 지금 여기 보시는 로직사, 로직스사에 있는 씨 구십이 천팔십 픽셀, 어, 웹캠 카메라인데요. 어, 이 부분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비싼 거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이렇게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촬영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도, 어, 화상 카메라를 이용해서 충분히, 예, 이렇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동영상 강의나, 예, 유튜브로서 촬영할 수 있는 충분한, 어, 카메라 기능도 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드로이드 캠을 이용해서, 어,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웹캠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마트폰으로, 어, 웹캠 활용하는 법입니다. 어, 드로이드 캠을 어플을 활용해서, 어, 하는 거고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어, 요즘에 웹캠보다 스마트폰 화질이 더 좋지 않습니까? 어, 돈 쓰지 말자입니다. 어, 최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은 에이치디 정도 되고요. 평균 이상이라면 풀 에이치디 수준일 겁니다. 그래서, 어, 많게는 뭐 포케이 최고이지만 포케이는 그 고화상도다 보니까 피씨 사양이나 그 다음에 하드 용량, 저장 공간 등의 그 부수적으로 지원이 되어만, 되어야만이 어, 카메라 화소가 사케이라 하더라도 피씨나 어, 하드웨어, 그 다음에 외장 하드웨어 이런 것들이 좀 따라줘야만이 이 포케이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 편집할 때도 상당히 이런 부분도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보통 우리가 에이치디나 풀 에이치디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어, 촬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드로이드 캠이라는 어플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웹캠 활용을 위해서 어플이 꼭 필요하고요. 이 드로이드 캠을 활용을 하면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보통 우리가 웹캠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게 그 로직사 씨 구십이 프로라고 있습니다. 십일 번가에서 십삼만 구천 정도 하고 있고요. 어, 십삼만 구천 원입니다. 이거 못합니다. 구천 원 정도 하고 있고요. 어, 화질은 천팔십 피피엠 픽셀이고요. 어, 이건 풀 에이치디 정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 많이 사용하고 있는 웹캠이고요. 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입니다. 삼성 거고, 어, 이천십팔 년에 만들어진 에이 팔입니다. 에이치디 수준이고요. 현재 촬영 중인 거고요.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충분히, 어, 스마트폰으로도, 어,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구성 요소는 일단, 어, 스마트폰하고 피씨, 어, 데스크탑 또는 노트북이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각각 스마트폰에 아니면 그 피씨에 드로이드캠 어플을 설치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폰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스마트폰에서 어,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드로이드캠 어플을 한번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먼저 들어가서요. 검색을 갖다가 드로이드캠 캠을 치시면 이렇게 상단에 드로이드캠 wireless 웹캠이라고 나옵니다. 클릭을 하시고, 어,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이제 설치가 됐습니다. 열기를 해서요. 드로이드캠에서 사진을 촬영하고 동영상 녹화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드로이드캠에서 오디오를 녹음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그러면 드로이드캠 좋아하십니까? 안드로이드 업그레이드 하시면 더 많은 사진과 고해상도 비디오 광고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와이파이가 나오고요. 와이파이 아이피에 가서 백구십이 점에서 쭉 나옵니다. 드로이드캠 포트가 사칠사칠이고 브라우저 아이피 cam address가 에이치티티피에서 백구십이 점 쭉 나오고요. 밑에 쭉 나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설정인 도움말이 있는데요. 도움말 한번 클릭해 보면 help가 있는데요. 스카이프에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쭉 내려보시면 네트워크 외 카메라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하단에 보시면 동일한 네트워크 환경에서 다른 device에서 브라우저에서 크롬, 파이, 파이어폭스, 에이치티티피 이것을 입력합니다. 해서 보시면 와이파이의 아이피 주소가 이 백구십이 점 쭉 나오고 있고요. 이 부분이 이제 아이피를 잘 그 암기하셨다가 수기로 적어놓은 상태에서 피씨에 그 드로이드 캠을 설치해 가지고 동일한 아이피 address를 서로 입력을 해야만이 링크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고요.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에 드로이드캠 설치를 했습니다.
네, 스마트폰에 그 드로이드캠을 설치를 했다면 이번에는 피씨에 드로이드캠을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아이피 주소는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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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디이브이 사십칠 에이피피에스 점 컴으로 들어가시면, 어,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 사전에 제가, 어, 이렇게 사이트 들어가시면 이렇게 앱, 드로이드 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어, 드로이드캠 특징은 에이치디 모드에서 칠백이십 픽셀 비디오로 찍어 촬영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어, 드라이브 설치하는 게 윈도우 클라이언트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거나 리눅스 클라이언트 다운받을 수 있는데, 윈도우 클라이언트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피씨에 에, 설치를 하시고, 어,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탕화면에 이렇게 드로이드 캠이라는 아이콘이 뜨게 되어 있고요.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런 창이 나옵니다. 그래서 와이파이로 입력, 예, 되어 있기 때문에 device의 와이파이의 address 주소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자세한 설명은 다음 장에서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그 스마트폰과 피씨와 아이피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스마트폰에 드로이드 캠을 연결을 하시고요. 거기에 있는 아이피 주소를 입력, 어, 알고 계셨다가 피씨의 와이파이를 아이피 입력을 갖다가, 어, 여기에 입력을 하신 다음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어, 스마트폰 캠에서 지금 이렇게 촬영이 됩니다.
주의할 점은 스마트폰도 보면 카메라가 전면 카메라가 있고 후면 카메라가 있는데 전면 카메라는 사용이 안 되고요. 후면 카메라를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피씨상에서 드로이드캠의 아래쪽에 아이콘들이 쫙 있는데요. 뭐 확대하거나 축소하거나 밝게 하거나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생성이 안 될 겁니다. 어, 드로이드캠에서도 무료 버전과 유료 버전이 있는데 유료 버전을 사용해야만이 여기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충분히 이제 촬영만 하기 때문에 예, 무료 버전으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여기 제가, 어, 지금 여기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스타트 누르면 이렇게 지금 제 컴퓨터 피씨 모니터를 갖다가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보이시죠? 카메라를 갖다가 살짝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이제 파, 화면을 갖다가 옮기면요. 네. 좀 약간 하, 느린데요. 어, 칠백이십 픽셀이다 보니까 화질이 약간 떨어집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어, 모니터와 그 피, 어, 파워포인트 화면과 그 다음에 카메라, 스마트폰에 보여주는 영상을 동시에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그 카메라를 갖다가 영상 모드를 줄일 수도 있고 줄일 수, 어, 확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줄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기능들은 별도로 하고 밑으로 숨겨버리면 카메라만 이렇게 보이게 되면 파워포인트 화면과 이렇게 영상을 같이 뭐 일단은 뭐 이거는 그 선생님의 얼굴이나 아니면 제 강의 얼굴을 보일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일단은 화면 모니터를 갖다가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스마트폰을 활용을 해서 스마트폰에 에, 드로이드캠 어플을 설치를 하고 피씨도 동일하게 드로이드캠의 어플을 설치를 해서, 어, 와이파이 이용한 아이피 어드레스를 이용해서 서로 이렇게, 에, 촬영해서 화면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이번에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초보 유튜버 시리즈 제삼십일 강 스마트폰으로 웹캠 활용하는 방법에서 어, 드로이드캠 어플을 설치를 해서 스마트폰과 어, 피씨에 각각 설치를 해서 충분히 웹캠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제 강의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어, 아이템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